하나님 아버지, 주의 성령의 임재하심이 또한 가르치심이 이 시간 함께 하시고 저희에게 더욱더 주의 지혜와 총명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안녕하세요. 초지교회 안교교과 공부 시간입니다. 이번 제3기 책은 출애굽기입니다. 출애굽기를 통해서 이번 교과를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출애굽기는 이 첫 번째 제1과 제목은 억압입니다. 출애굽기의 배경과 모세의 탄생. 먼저 출애굽기를 공부하기 전에 먼저 출애굽기의 개관을 여러분께 간단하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출애굽기는 1장서부터 40장까지가 있는데요. 출애굽기 1장과 2장은 그때 당시의 배경과 모세의 탄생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3장과 4장에서 하나님께서 모세를 부르십니다. 그리고 불러서 출애굽기 5장서부터 12장까지 보게 되면 어떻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시는가라는 것이 열재앙을 통해서 나타납니다. 그런데 그 구원의 그 모든 과정이요, 출애굽기 12장서부터 나오는데 출애굽기 12장의 유월절 사건, 출애굽기 13장의 무교절 사건, 출애굽기 14장의 결론적으로 초실절, 홍해를 건너는 초실절 사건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생명이 주어지죠. 예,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말미암아 생명이 주어지고 새 생명으로 거듭나게 되어집니다. 결국 출애굽기 15장에서 모세의 노래, 계시록 16장, 계시록 15장에서 어린 양의 노래를 이스라엘 백성들이 부르는 장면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이렇게 구원받는 장면이 나오고요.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뭐냐면 하나님의 구원이라는 것이 이 유월제의 피라는 그 생명이라는 것이 한번 딱 주어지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는 사실이죠. 하나님께서 에덴의 천국을 만드셨을 때도 아담과 하와에게 생명을 주시고 나서 그냥 가만히 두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야, 너 에덴 동산에 있으면서 동산 중앙에 하나님께서 선악과와 생명나무를 주셨는데 너희는 선악과는 먹지 말아야 하지만 필히 너희가 먹어야 할 것이 있는데 그게 뭐냐면 생명나무였습니다. 결국 아담과 하와는요, 생명과를 먹어야만 생명을 유지하고 보존할 수 있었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홍해로 다 이렇게 구출하시고 건너시고 난 다음에 하나님께서는 출애굽기 16장과 17장을 통해서 야, 이 세상을 너희가 살아가려면 너희 삶은 무엇이 필요하면, 야, 육체적인 만나? 그래, 필요해. 그런데 너희가 진짜 필요한 게 있어 하면서 하나님께서는 생명의 필요성, 예수 그리스도의 피가, 그 생명력이 우리에게 계속 필요한 존재라는 사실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출애굽기 18장의 조직을 정비하고 19장의 시내산에서부터 무엇을 주시냐면 이 생명을 어떻게 이 생명력이라는 것이 계속 우리에게 발휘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이 생명이라는 것을 율법 속에 다 집어 넣으시죠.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사실 이 율법이라는 것을 제대로 잘 이해하지 못하고 결국은 우상숭배라는 대역죄를 범하게 됩니다. 그럴지라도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모세의 중재를 통해서 용서하시고 결론적으로 하나님께서는 무엇을 완성하시냐면 이 생명이라는 것이, 이 율법이라는 것이 어떻게 완성되어지냐면 성소를 통하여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 생명이 부어진다라는 사실입니다. 결국 출애굽기 40장에서는요, 결국 성소가 있었기 때문에, 그리고 성소 안에 하나님의 율법, 생명의 언약이 있었기 때문에 그들은 가나안에 갈 수 있었고 그들은 결국 천국을 소유할 수 있었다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들이 더 깊이 있게 한번 출애굽기를 더 깊이 있게 묵상하는 여러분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번 교과는 일요일 소지 보게 되면 애굽에 있는 하나님의 백성, 그래서 출애굽기 1장과 2장의 배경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교과 일요일 소지에서는요, 출애굽기라는 그 뜻이 히브리 말로 보면 첫째 단어죠. 쉐모트에서 이름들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모든 것들이 출애굽기 시작을 말하고 있는데, 출애굽기 시작을 보면 소수의 70명으로서 시작되었지만 결론적으로 마지막 때가 되면 번성하고 온 땅에 가득하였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죠. 그러나 번성하고 온 땅에 가득하였으나 결국은 사단의 그 억압 속에, 고된 노동 속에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있음을, 백성들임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럼 왜 그럼 하나님 백성들이 이렇게 애굽에서 이렇게 고통받고 노예로 살고 있을까요? 사실은 하나님께서 보게 되면 하나님의 부르심에 대한 구원을 보게 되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어디서 부르셨냐면 갈대아 우르에서 부르셔서 그 부르실 때 뭐예요? 하나님이 개입하셨죠. 그래서 부르십니다. 그래서 어디로 인도하시냐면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죠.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가나안 땅에 인도하시기 원하셨습니다. 그런데 결국 아브라함은 다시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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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남방으로 내려가면서 어디로 들어가냐면 애굽으로 들어가게 되죠. 무엇 때문인가? 그건 사실 기근 때문이었죠. 왜 가나안 땅에 기근이 있는가? 사실은 하나님의 명령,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못하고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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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의 마음이 타락했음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결국 아브라함은 애굽으로 들어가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또 개입하셔서 아브라함을 끌어내십니다. 그때 바로에게 재앙을 내리셔서 가나안으로 인도하시죠. 그런데 또 아브라함이 결국 또 기근을 통해서 또 그 야곱이죠. 그 후손이 야곱과 그 형제들이 애굽으로 내려가게 되어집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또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께서 개입하셔서 또 가나안으로 이끄실 것입니다. 성경의 모든 배경은요, 하나님은 계속 우리를 가나안으로 이끄시는데 우리는 사실 이 타락, 우리도 알지 못하는 사이에 세상에 접하다 보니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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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타락하면서 결국은 우리가 돈의 노예, 세상의 노예가 되면서 빠져나올 수 없을 정도로 하나님을 경배하기 정말 힘들 정도로 이 세상에 우리가 살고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결국 애굽에 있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비록 그들이 하나님을 경배하면서도 세상과 많이 접하고 섞여 있었다. 어찌 보면 타락한 상태이다. 그러한 상태에서 하나님의 백성들이 살고 있었다. 물론 믿음이 있는 사람도 있고 없는 사람도 있겠지만 하나님의 백성들이 결국 세상에 살아가면서 괴롭게 살아가고 있는 그 현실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월요일 소지는요, 이거 역사적 배경입니다. 요셉으로 인해서 이제 애굽에 가서 이제 잘 살 수 있었죠. 그러나 요셉을 알지 못하는 아흐모세가 왕이 등장하면서부터 이제 핍박이 시작되어집니다. 그러면서 아멘호텝에 의해서 이스라엘 민족이 완전히 노예로 전락하게 되어지죠.
그렇지만 이런 노예로서 끝난 것이 아니라 투트모세 1세는 이제 히브리 백성들, 하나님 백성들을 죽이라는 사형 명령이 이제 내려지게 되어지죠. 그때 당시에 있었던 그 딸 공주가 누구냐면 핫셉수트입니다. 이때에 모세가 입양이 되어지죠. 그리고 나서 세월이 흘러 투트모세 3세에 의해서, 사실 출애굽기의 바로가 누구냐면 바로 투트모세 3세의 이야기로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는 그 역사적 배경을 가지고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러나 이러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가나안으로 이끄시는 이 역사적 배경은요, 사실 출애굽기가 시작하기 전에 먼저 창세기에서 먼저 보여지게 됩니다. 창세기의 마지막 절, 창세기 마지막 장 마지막 절을 보게 되면 창세기는 이렇게 끝납니다. 요셉이 110세에 죽음에 그들이 그의 몸에 향 재료를 놓고 애굽에서 입관하였더라. 성경은 참 의미심장하게 하나님의 백성 요셉이 하나님을 믿었지만 결국 애굽에서 입관하였더라. 결국 애굽에서 삶을 마쳤다라는 사실입니다. 창세기의 시작이 창조와 생명으로 시작되었지만 결국은 죽음으로 끝났다는 사실이죠. 그러나 우리에게는 출애굽기가 있고 또 마지막 창세기가 끝나기 전에 요셉은 죽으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죽으나 하나님이 너희를 권고하시고 너희를 이 땅에서 인도하여 내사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맹세하신 땅에 이르게 하시리라 하고. 야, 요셉은 죽으면서도요, 이 애굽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영원히 살 땅이 아님을, 그리고 하나님의 백성은 필히 가나안 하늘 에덴에 가야 할 필요성이 가야만 한다는 사실을 이 백성들에게 하나님 백성들에게 이야기하고 있다라는 사실이죠. 그래서 죽으면서 너희가 갈 때에, 애굽에서 나갈 때에 필히 내 해골을 가지고 가라라는 아주 명확한 메시지를 던지게 되어집니다. 그리고서 창세기가 끝나게 되죠. 그럼 결국 뭡니까? 출애굽기 시작은 뭐죠? 출애굽이라는 사실이죠. 그 화요일 소지는 히브리 산파들입니다. 결국은 어떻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과연 번성하게 되었는가라는 것을 그냥 한 사건을 통해서, 한 장면을 통해서 히브리 산파들을 통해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첫 번째 그 히브리 산파들 속에서 히브리 여성들의 그 특징이 뭐가 있나라고 보니까 산파들이 이렇게 얘기하죠. 예, 히브리 사람들은 아이를 받으러 갔는데 이미 워낙 건강해서 쑥쑥 그냥 먼저 낳았습니다. 예, 이때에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애굽 여인보다 더 건강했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다는 사실이죠. 예, 이런 걸 보면 우리 마지막 시대의 재림성도는 좀 더 건강해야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재림성도가 건강기별을 갖고 있지 않습니까? 자, 두 번째는 뭐냐면요. 결국 이러한 진정한 하나님의 백성들은 이 세상에 비록 속해서 종과 노예로서 고되게 살아가지만, 그러나 그들의 마음은, 그들의 품성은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성도였다라는 사실입니다. 이 사실을 통해서 그들은 결국은 바로의 명령, 사형 명령을 거역하고 하나님을 두려워함으로 히브리인들을 살려두었다라는 사실이죠. 이러한 사실을 통해서 어떻게 마지막 시대에 하나님의 백성들이 번성하게 되었는가라는 것을 보여주게 되고, 그러면서 수혈 소지에서 이러한 배경 속에 모세가 태어납니다. 모세가 태어나는 환경을 한번 보게 되면 어떤 환경이었는가? 예, 말 그대로 사형 명령, 예, 그 민족 말살 정책, 그래서 씨를 말리는 하나님의 백성들을 완전히 도말해버리는 그런 억압의 그런 탄생, 죽음, 어쩌면 고된 죽음을 무릅쓰는 탄생의 환경이었죠. 어쩌면 시대를 잘못 태어났다라고 말할 수도 있었겠죠. 그러나 하나님의 섭리에 의해서 이러한 환경은 오히려 모세가 정말로 특별한 최고의 교육을 받을 수 있는 기회가 되었다라는 사실입니다. 만약에 사형 명령이 없었다면 그냥 모세도 한낱 노예로 살다가 그냥 생을 마감했을 수 있을 것입니다. 아무것도 해보지도 못하고요. 할 수도 없었겠죠. 예, 노예가 뭘 할 수 있었겠습니까? 그러나 오히려 이러한 억압 속에서 하나님의 섭리로 결국 모세가 탄생할 수 있었고, 또 모세의 특별한 최고의 교육을 받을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어서 최고의 하나님의 도구가 되어줄 수 있는 기회가 있을 수 있었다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환경이 다 다르죠? 어떤 누구는 정말 환경이 안 좋아서 힘겹게 생을 살 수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러한 것들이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한다면 하나님의 섭리에 의해서 하나님의 최고의 도구가 될 수 있다라는 사실을 우리의 삶 속에서 항상 잊지 말고 희망을 갖고 또 하나님께 감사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그다음 목요일 소지에 보게 되면요, 참 변경된 계획입니다. 어찌 보면 이렇게 정말 희망을 갖고 어찌 보면 하나님의 계획에 따라서 감사하면서 정말 세상을 살았는데 이제 모세의 나이 40세가 됐습니다. 사실은 25살만 돼도 일을 할 수가 있죠. 20살만 넘어도 될 수 있지 않습니까? 이제 뭡니까? 20살, 30살만 돼도 이제 뭔가 할 수 있는 나이 아닐까요? 이제 모세의 나이 40세가 됐습니다. 이제 뭔가 진짜 해야 할 나이가 아닐까요? 그래서 아마 모세가 밖으로 나갔던 것 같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어떤 모세의 그때 당시의 정의감, 어찌 보면 잘못된 정의감이죠. 이 정의감이 결국은 표출되어졌는데 결국 그러한 사건이 살인자로서 결국은 결론이 맺게 되어지고요. 결국 도망자로서 결국은 가장 낮은 양치기로서의 40년의 시간을 또 보내게 되어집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지도자가 된다라는 것, 하나님의 일을 한다라는 것 쉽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이 원하시는 진정한 지도자의 품성을 하나님은 원하셨던 것 같습니다. 모세의 나이 40세의 모세와 아니 80세의 모세는 인간의 시선으로 볼 때는 정말 젊고 활력 있고 열정 있고 정말 말 그대로 그 정의감에 불타있는 모세를 왜 젊었을 때 사용하지 아니하셨을까? 왜 다 어찌 보면은 힘이 다 빠지고 늙어서 80세 때에 하나님이 쓰셨을까? 거기에는 하나님의 섭리가 있었을 것 같습니다. 40세의 모세는 아마 죄인을 바라보는 모습이 하나님의 시선은 아니었을 것입니다. 정의감에 불타가지고요. 야, 너 죄 지었어? 그럼 너 죄값을 치러야 돼. 그러나 80세의 그 모세는요, 죄인을 바라보는 시선이 그래, 죄의 값은 받아야지. 그러나 그 죄를 긍휼히 여기며 그 죄를 자기 자신이 담당할 줄 아는 그러한 지도자의 품성, 하나님께서는 그런 걸 원하셨던 것 같습니다. 이러한 가운데에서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부르시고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역사하셨다라는 사실입니다. 여기서 오늘 이번 교과에서 중요한 것은요, 이스라엘 자손이 고욕으로 인하여 탄식하며 부르짖으니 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정말 하늘을, 가나안을 바라보고 하늘을 소망해야 합니다. 우리가 이 세상에 살아가면서, 우리가 정말 이 세상에 고되게 살아가면서도 고된 줄만 알지 저 하늘을 바라보지 않는다면 우리는 결국 이 세상에서 그냥 살다가 생을 마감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우리를 바라보십니다. 이 모든 고역을 알고 계신다라는 사실이죠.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그 고통 소리를 들으시고, 여러분 우리는 부르짖을 줄 알아야 됩니다. 하늘 천국을 좀 여러분 부르짖게 되시길 바랍니다. 그러면서 그랬을 때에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도 약속하셨고 이삭에게도 약속하셨고 야곱에게도 약속한 그 언약을 기억하사 이스라엘 자손을 권념하셨더라, 이제 바라보셨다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면서 참 고된 노동 속에 살아가지만 분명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분명 하나님이 개입하실 것입니다. 우리는 그 하나님의 개입의 시간을 우리가 믿음으로 또한 기다릴 줄 아는, 여러분 사랑의 요소 중에 하나가 뭐냐면 오래 참고라는 것이 있습니다. 인내할 줄 압니다. 할 줄 알아야 된다는 사실이죠. 그래서 성도들의 인내가 여기 있나니 저희는 하나님의 계명과 예수 믿음을 지키는 자니라. 하나님의 은혜가 출애굽기를 통하여 또 주의 성경 말씀을 공부하는 성도들에게 함께 하시길 바라면서 이번 교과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